안녕하세요. 투자의 모든 것 투올입니다. 씨젠이 좀 심한 것 같아요. 오늘 지금 저는 오늘 어젯밤에 영상을 좀 씨젠 영상을 찍을까 했는데, 왜냐면은 어 어제 이 낀봉이죠. 어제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저가는 뭐 마이너스 한 번도 보여주지 않고 종가는 일 점 구 퍼센트로 마감을 했고 거래량은 사십만 주. 그래서 지금 바닥권에서 한 팔 퍼센트 나오고 다음날 어느 정도 다시 가격 조정 사 퍼센트대 가격 조정을 보이고 어제 낀봉, 이게 이제 급등 차트에서 물론 이제 씨젠 과거 차트를 보면은 뭐 지금 이게 워낙 급등했다가 지금 가격대가 좀 중간쯤에 있지만 이게 보통 그 급등 차트에서 완벽하게 나오는 그림입니다. 이게 이제 나중에 지나고 나서 보면은 항상 그 급등한 차트 나중에 이제 돌려서 좀 보면은 이렇게 좀 상승을 좀 하는 차트들 보면 이 단기 이 추세대를 한번 살짝 돌파하는 척하고, 그게 보통 이제 이십일선이나 이런 이평선들이 다 아래에 있으면 더 좀 가능성이 높고, 저 위에 백이십이나 장기 이평선들은 좀 위에서 꺾어 내려오는 이런 차트가 좀 확률이 높은데, 기간은 살짝 짧긴 해요. 더 오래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돌려 세우면 좋긴 한데, 좀 이격이 지금 육십일선이랑 이십일 이격이 좀 멀리서 오고 있기 때문에 약간 확률은 떨어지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이게 어제 좀 낀봉이 정확히 나왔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오 퍼센트가 뜨길래 이건 오늘 뭐 최소 십구만 원대까지 가고 또 조정을 받더라도 장기적으로, 장기적은 아니죠. 이, 삼월 안에 그 월봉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삼월 안에 이십만 원까지는 가격 변동을 보이는 최소한 그 정도의 움직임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을 했고, 오늘도 아침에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출발했고, 그래서 강한 좀 장대 양봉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최소한 이때 팔 퍼센트, 이때도 십삼 퍼센트죠. 그래서 이 정도는 아니더라도 오늘 한 오 퍼센트 이 정도, 지금 일월 이십육일 날 고점 대비 이 정도 그 봉은 최소한 좀 위로 올라타서 종가를 마감하고 멋있는 모습을 좀 위풍당당한 모습을 보일 줄 알았거든요. 물론 공매도는 계속되고 있지만 결국 어제 외국인이 또 다시 들어왔고요. 개인은 좀 털렸고, 그래서 오늘도 오전에 수급적으로 봤을 때 쫙 땡기는 맛이 있어가지고 충분히 좀 상승하지 않겠나. 그래서 시장이 좀 전체적으로 좀 빠져서 그런 건지 몰라도, 아, 오늘 이 봉은 이거는 정말 좀 예상을 못했던 그림이에요. 그래서 지금 뭐 이 종목의 저점이 지금 이 가격대인가 이런 생각이 순, 순간 들었고, 지금 이 지금 십육만 원, 십팔만 원 이 라인대에서도 이렇게 힘을 못 쓰면 좀 애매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제 좀 리포트나 이런 게 신한금투에서 나왔죠. 뭐 이 목표가를 이십 몇만 원으로 이렇게 하는, 그래서 그런 보고서들이 좀 나오면서 이제 기관들 보고서가 나오면 연기금이나 아니면 운용사들 이런 쪽에서 그런 리포트를 잘 읽고, 그 연초기 때문에 또 연말에 뭐 애널리스트 시상도 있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공부도 많이 하고 분석도 많이 해서 리포트를 내거든요. 그래서 선민영 연구원부터 시작해서 지금 씨젠 관련 리포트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목표가는 계속 낮아지는 추세예요. 근데 가격이 어느 정도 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좀 나름 자기네들의 목표가를 나중에 맞춰서 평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 이십오만 원 선에서 좀 해놓은 것 같은데, 지금 굉장히 지금 오늘 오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지금 종가상 십팔만 원대는 충분히 보여주고 끝낼 줄 알았는데 예전 모습으로 돌아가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다른 주식도 다 빠지기 때문에 좀 그래도 버틸만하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오늘은 충분히 지금 갈 자리였고, 이게 이렇게 오늘은 좀 눌리는 자리가 아니거든요. 지금 그리고 개인들 뭐 엄청 일월 달에 많이 던졌고 가벼워졌는데, 여기서 또 뭐 지금 오늘도 보면은 개인들이 많이 받고 있는데, 어제 이 낀봉을 저는 굉장히 좋게 봤거든요. 테크니컬적으로, 지금 기술적으로 리포트도 나오고 수급도 들어오고 바람도 불었고, 근데 못 간단 말이에요. 참 아쉽습니다, 씨젠. 물론 장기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값어치를 인정받고 나중에 뭐 우상향을 계속 할 것 같고, 어젠가요? 뭐 뉴스 보니까 뭐 진단키트, 미국은 진단키트주는 완전 날라다니고 있더라고요, 계속. 근데 우리나라만 이렇게 선택을 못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씨젠 가지고 계신 분들이 오늘도 좀 스트레스를 받으실 것 같아요. 물론 영 점 칠사 퍼센트 많이 빠진 건 아닙니다. 그리고 어, 바닥권에서 지금 이십일선이 완전 눕는 좀 과정이 나오고 있고, 지금 육십일선이랑 백이십선이 너무 좀 가파르기 때문에 조금 더 기간 조정을 기다릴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겠고, 그때 당시에 이제 십칠만 오천 원을 좀 안 깼으면 십구만 원, 이십만 원대에서 놀아야 될 주가가 지금 한 차례 밀린 다음에 십육만 원에서 십칠만 원대 계속 움직이고 있는 게 좀 안타깝긴 합니다. 오늘 외국인이 좀 전반적으로 오전에 들어오다가 다시 좀 던지는 모양새인데요. 결국 지금 분위기는 점점 좀 무르익고 있다. 보고서도 계속 나오고 목표 주가가 이십오만 원. 근데 이 목표 주가를 또 맹신할 수 없는 게, 옛날에 삼성 에스디아이나 뭐 이런 종목들 보면은 뭐 오 년째 주가가 하나도 안 맞아요. 그 사람들 밤새서 보고서 쓰고 회사 분석하고 해봤자 시장에서 인정을 못 받고 자기네들이 끌어올리는 게 아니면은 주가가 가지 못합니다. 그런 부분이 좀 아쉽고, 시장에 결국 이 조정 국면이 오거나 했을 때 또 한 차례 파동을 맞을 수 있거든요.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가고 내릴 때 좀 같이 조정받고 이런 느낌에서 좀 시장 주도주 역할을 좀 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 오늘 어쨌든 코스닥이 영 점 칠 퍼센트 빠지고 있죠. 근데 씨젠도 영 점 칠 퍼센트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주도 섹터고 앞으로 올라가든 내려가든 소외받지 않고 다음에 천 올라갈 때 씨젠으로 좀 대동단결해서 상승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좀 답답한 마음에 올려봤고요. 뭐 특별히 도움이 되는 영상은 아니지만 그래도 구독자분들 좀 답답한 마음 풀리시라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다음에 또 씨젠 분석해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